안녕하세요. 어, 대한민국 법률 시장을 넘어서 사회 전체에 정말 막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들 하는 김앤장 법률사무소. 그 실체가 늘 좀 베일에 쌓여 있었는데 궁금하셨죠? 오늘 저희가 확보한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김앤장 그 핵심 동력, 또 논란의 이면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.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부터 지금의 이 독보적인 위치, 그리고 뭐 끊이지 않는 여러 논란들까지 오늘은 김앤장이라는 이 거대한 조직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정보들만 네, 뽑아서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. 단순 로펌은 아니니까요, 정말.
시작이 천구백칠십삼 년 김영무 변호사의 그 비전에서 출발했군요. 그때는 대부분 개인 변호사 사무실이었잖아요, 한국 법률 시장이. 근데 하버드 로스쿨 JD, 그러니까 법학 전문 박사 학위까지 받으신 분이 서구식 풀서비스 로펌 모델을 도입하려고 했던 거네요. 자문부터 소송까지 다 하는.
맞습니다. 거기에 이제 판사 출신이신 장수길 변호사의 어떤 소송 경험이 더해지면서 음, 국제자문이랑 국내 소송을 다 아우르는 좀 독특한 조합이 된 거죠. 핵심은 그거예요. 당시에는 누구도 뭐랄까 주목하지 않던 블루오션을 정확히 본 겁니다.
아, 블루오션이요?
네. 박정희 정부 때 경제 개발하면서 외국 기업 투자나 국내 기업 해외 진출 이게 엄청 늘었거든요. 근데 그때 국제법률 자문 수요가 폭발적이었어요. 김앤장이 이 시장을 그냥 거의 선점했어요. 시티은 같은 외국계 은행들, 또 해외로 나가는 대기업들 파트너가 되면서 엄청 빨리 컸죠. 이건 정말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어요.
와, 그 결과가 정말 뭐랄까 압도적이네요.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직원이 사천 명 가까이 되고 한국 변호사만 팔백 명이 넘고 외국 변호사도 한 백팔십 명 이상.
네, 그렇죠.
청사 바로 옆에 딱 자리 잡은 사무실 위치. 이것만 봐도 상징성이 커 보이는데요.
네, 맞아요. 국제적인 평가도 이걸 딱 보여주죠. 그 체임버스나 아이에프엘알 천 같은 아주 권위 있는 국제 법률시장 평가기관들이 있잖아요.
네네.
거기 순위를 보면 김앤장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최상위, 그러니까 티어 원이나 밴드 원 등급을 놓치지 않아요. 이게 뭐 특정 분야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엠 앤 에이, 즉 기업 인수합병, 아니면 아이피, 지식재산권 같은 핵심 분야 포함해서 전방위적으로 최고 수준이라는 거죠.
아, 전 분야에서요?
네, 사실상 엠 앤 에이나 아이피는 거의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고 봐도 되고요. 또 십 년 넘게 글로벌 백 대 로펌에 계속 들어가는 유일한 한국 로펌이기도 하고요.
이야, 정말 대단한 성공인데. 근데 또 이런 성공 이면에는 논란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. 특히 그 회전문 인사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.
전직 고위 관료들 영입하는 문제, 이게 끊임없이 지적되는 부분이죠.
단순 법률 자문을 넘어서 정부 정책이나 규제에 좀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거 아니냐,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고요.
네, 그게 아마 가장 민감한 지점 중 하나일 겁니다. 판사, 검사 출신은 뭐 당연하고 공정위나 금감원 같은 규제기관 고위직 출신들이 대거 합류하거든요. 근데 특히 변호사 자격이 없는 전직 장차관급 고문들 역할에 대한 의문이 커요. 이게 뭐 단순히 자문만 하는 거냐, 아니면 로비스트 역할을 하는 거냐 하는 거죠.
그렇죠. 그 수가 상당하다고 들었는데요.
네, 이천이십이 년 조사 보니까 이런 공직자 출신인데 변호사는 아닌 고문이 팔십칠 명이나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그림자 내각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나왔었죠. 한덕수 총리 청문회 때도 김앤장 고문 경력이랑 그 고액 보수가 엄청 논란이 됐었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때 시끄러웠죠.
네. 물론 당시 후보자 측에서는 뭐 부정한 청탁은 없었다 이렇게 해명했지만 이런 전관들의 어떤 영향력 자체에 대한 우려는 계속 있는 거죠. 사실상 로비 아니냐는 지적이죠.
고객 우선주의 원칙, 이것도 좀 논란을 자주 일으키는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어 론스타가 외환은행 인수하고 매각하는 과정에서 이해충돌 문제가 좀 제기되기도 했었고,
네, 그랬었죠.
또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소송에서는 일본 전범기업 편에 서서 변호하면서 사회적으로 비판을 많이 받았잖아요. 심지어 일본 정부 논리랑 비슷하게 주장하거나 재판을 지연시킨다는 비판까지 있었고요.
음. 그리고 또 옥시 가습기 살균제 사건처럼 정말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킨 사건에서도 피고 측, 그러니까 옥시 측을 변호하면서 어, 심지어는 증거 조작에 관여했다는 의혹까지 받기도 했고요.
와, 그런 사건들까지요?
바로 그 지점이 어떻게 보면 흥미로운데요. 이렇게 논란이 아주 크고 초고위험 사건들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수임하는 걸 두고 독성 프리미엄, toxicity premium 전략이라는 분석도 나와요.
독성 프리미엄이요? 그건 뭔가요?
그러니까 다른 로펌들은 평판이 나빠질까 봐 꺼리는 사건들이 있잖아요. 아주 민감하고 비난받기 쉬운 사건들. 근데 김앤장은 그런 사건들을 독점하면서 오히려 더 높은 수임료를 받고 또 김앤장 아니면 이건 해결 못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더 강화한다는 거죠.
아하, 다른 곳이 못하니까 우리가 한다, 뭐 이런 건가요?
그렇죠. 막강한 시장 지배력하고 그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이런 비판들을 어느 정도는 상쇄시켜주는 뭐랄까 방패막이가 되어주는 셈이죠. 역설적으로 경쟁력이 되는 거예요.
참 복잡하네요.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시스템에도 미래에 대한 고민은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창업자인 김영무 변호사 이후의 승계 문제, 이게 가장 큰 과제로 꼽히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워낙 강력한 오너 중심 체제였으니까 그 이후의 리더십 공백이나 아니면 내부 권력 다툼 같은 가능성도 제기될 수 있겠어요.
그렇습니다.
김앤장의 힘은 그 선구적인 비전, 또 독특한 조직 구조, 정부와의 그 깊은 네트워크, 그리고 심지어 논란까지도 사업 모델의 일부로 흡수하는 능력, 이게 다 결합된 거였죠. 이제 관건은 이 강력했던 중앙집권 모델을 어떻게 좀 지속 가능한 파트너십 형태로 안정적으로 전환시킬 수 있느냐, 여기에 달려있다고 봅니다. 핵심 경쟁력은 유지하면서 말이죠.
네. 오늘 김앤장에 대한 이런 입체적인 분석이 당신께서 한국 사회의 어떤 보이지 않는 권력지도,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정말 단순한 로펌 이상인 것 같네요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과연 김앤장은 이 창업자 시대를 넘어서 지금과 같은 독보적인, 정말 압도적인 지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다른 대형 로펌들과 좀 비슷한 길을 걷게 될까요? 그 변화의 방향이 앞으로 우리 한국 사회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, 이건 우리가 계속 좀 지켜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